해가 뜰 무렵 노량진 수산시장을 찾았는데요. 오늘은 꽃게가 킬로그램당 칠천 원, 또 횟감 병어가 많이 나왔는데요. 한 짝에 구천 원 하네요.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쏨뱅이는 죽어도 삼뱅이라고 할 정도로 아주 맛이 좋은 고기로 소문이 났습니다.
요쪽 거는 저기, 요거는 횟감 그대로 만 삼천 원. 오늘 손도 좋은 거예요. 하나 골라드릴까?
얘는 만 원.
좋은 걸로 하나 골라주세요.
갈치, 제주 갈치는 이게 사만 오천 원, 열한 마리.
열 마리죠. 열한 마리.
근데 이제 목, 목포 갈치는 여러 가지.
이거는 통영 먹갈치
통영. 요, 요거는, 예, 요거는 십일만 원.
십일만 원. 이건 마리수가 많은 것 같은데?
예, 한 칠십 마리?
칠십 마리?
팔십
어휴.
예, 이상.
마리 넘어요.
칠십 마리 이상.
팔십 마리? 어휴, 야, 이건. <laughs>
요, 요거는, 요거는 이십오만 원.
목포 같은 이런 곳은 한 칠십 마리.
요 이십오만 원.
예.
칠십오 마리요?
칠십 마리.
칠십 마리.
거기 한 칠십 마리 좀 넘게 들었어요.
아, 이런 건 식당에서나 사가지. 식당에서나 사가야 돼.
아니, 가정주부들 와갖고 지금 환장들 하네, 환장들 해.
아, 이거를
어, 맛있으니까.
그게 싼 거예요.
가정에서 이걸 사가.
네, 가정집에서 사고.
오늘 진짜,
식당에는 또 다른 거.
어,
오늘 웬일인지 이상하네.
왜요?
환장 들어가지고.
그래? <laughs> 좋은 거 아니야, 그럼?
좋지.
음, 병어 횟감이에요, 이거?
이게 다 횟감이에요.
얼마예요, 이거?
요건 만 원.
어,
한 스무 마리 이상 들어.
그래요? 이건 고등어죠?
고등어는 이게 월명이라 스물은 안 들어오고, 요건 삼만 원.
음, 삼만 원, 열 마리네?
이십 마리.
이십 마리?
예.
이게 점박이라는 건 뭐예요, 고등어? 점박이.
여기, 요, 요, 이렇게 좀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그게 점박이?
예, 이게 국내 내수용은 이게 잘 안 쓰는데, 수출용, 수출용.
네.
근데 수출용인데 이게 수출이 막혔는지 아니면 이제 요게 많이 잡혀요, 지금.
아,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그냥 여기서 우리가 시판을 하는 거예요.
아, 저,
원래는 냉동으로 얼려가지고 그냥 수출 나가요.
아, 그렇구나.
예.
근데 참고등어가 비싸다고 하던데. 그래?
예, 그게 맛은 있어요. 단단하고.
음, 아, 그게 단단하구나.
예.
대구는 어떻게?
대구는 지금 시세가 들쭉날쭉한데 이건 여덟 마리가 오팔 사십사만 원에서 사만 원.
사만 원.
홍화재미고 며칠 만에 처음 들어왔는데 여기 만 사천 원.
네. 만 사천 원.
보통 한 만 원에서 만 천 원 왔다 갔다 하는데 좀 비싸게 치면
그렇군요.
아주 고맙습니다.
갈치 사백. 요거는 칠만 원, 저거는 오만 원. 칠만 원, 오만 원.
이게 몇 마리예요?
예, 요거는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요거 좀 더 크죠, 확실하게. 사이즈 색깔 봐도 크죠. 요거는 하나 남았어요. 그냥 하나 남아서 그냥 싸게 드리는 거예요. 요거는 오만 원.
얼마예요?
만 원인데 그냥 구천 원, 구천 원, 구천 원.
횟감이?
예, 횟감이죠. 요거, 요거 나로도 횟감.
아, 나로도 거구나.
갈치 열두 마리 오만 오천. 자, 요건 B급이거든요. 다섯 마리에 칠만 원. 다섯 마리 칠만 원. 한 마리에 오만 원. 예, 새우는 만 오천.
어, 이
네, 사만 원.
간새우는 얼마씩 하는 거예요?
아, 이건 통발이요. 오늘 육만 원 나왔어요.
어, 그래, 이 킬로그램인가요?
네. 엄청 좋네요, 오늘.
왜 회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네네. 회도 지금 막 먹어도 되는 거예요.
아, 막 먹어도 돼?
네. 일식집에 가면 이거 다 회로 먹어요.
독도새우가 이거예요?
네.
예, 십 킬로그램.
킬로.
괜찮아요? 예? 아, 엄청 좋단 게 언니는. 야, 너무 좋잖아, 언니요. 전부 암치구만. 예, 칠만 원. 어, 진짜요? 요거 진짜. 엄청 야물더라고, 살이. 잘라서 몇 마리 다 줄까? 한 마리만? 응. 이거요? 칠만 원, 사장님. 네? 칠만 원. 만 원? 칠만 원.
킹크랩은 어떻게 가요, 사장님?
아, 만 오천 원.
이게 한 이 킬로그램 나가나요? 하나에?
예, 이 킬로그램가 조금 넘죠, 사장님.
언니 횟감병어 만 원이야. 평상시 이만 원짜리야. 만 원. 무조건 가져가요. 아무거나 만 원.
아줌마 들어가. 오늘 아침 이거 이거야. 만 오천 원 팔고 만 원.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 아줌마 이거 끓여 먹어도 되지만은 횟감이야 이거 횟감.
네, 총알 오징어는 아, 마리당 천 원 할 정도로 아주 저렴한데요.
몇 마리나 들었어요?
예, 총알처럼 사이즈가 작다 해서 총알 오징어라고 불리고요. 크기가 작고 맛이 부드러워 제철에 찾는 이들이 아주 많습니다. 총알 오징어 찌는 방법은 흐르는 물에 세척을 한 후 쪄주면 되는데요. 아, 십 분에서 이십 분가량 쪄주고 오 분 정도 뜸을 들여주면 아주 맛이 더 감칠맛이 나죠.
통째로 찌잖아요. 그 오징어야. 통째로 내장까지 먹는 오징어.
아, 내장도 먹어요?
네, 내장도 먹어요.
만 이천 원이요. 엄청 좋은 거야. 아가미 봐봐. 아가미를 보라고.
오늘의 상품권은 받는 데 있고 안 받는 데 있어요. 우리 받아. 네, 오늘 상품권 받아요.
다 어플 안 되고.
네, 어플 되는 데가 없을 거예요. 오늘 상품권은 이제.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예. 어, 그런 거 얼마씩 하는 거예요? 레드.
얘네 삼만 오천 원씩.
음.
이게 사는 게 비싸요. 아, 이거 마트나 거잖아요. 이거 물건 좋았다. 이건 냄새.
뭐 맡아보는 거예요?
여기가 냄새가 나면 안 돼.
네.
선어, 얘는 선어잖아요.
아.
근데 내장이 중요해요.
아, 내장 냄새가 난다고. 오래된 거.
안 좋은 것 때문에.
어. 홍게는 얼마예요?
홍게 오늘 많이 싸네. 홍게 일, 이 절진 다리 하나에서 두 개 떠졌는데 얘는 지금 오늘은 만 삼천 원.
네. 만 삼천 원. 어.
사이즈도 괜찮고. 사이즈가 괜찮고 물건.
아, 괜찮은 것 같아요. 꽃게는 오늘 어떻게 해요?
꽃게도 오늘 많이 싸. 꽃게는 오늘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
대짜.
음.
이 킬로그램 오미.
아, 예. 어, 그럼 뭐, 무겁게 나가는 거네. 예.
아, 좋다, 진짜.
네.
그렇죠.
얘도
왕비기는 레드가 제일 좋잖아.
네, 네.
레드, 그 다음에 블루.
음.
지금 얘네들도 얘네들 지금 이게 물건이 오늘 너무 많이 사버려갖고 물건이 섞여 있어갖고 저도 지금 오늘 사입한 거 한번 보고 단가를 좀 봐야겠네요.
그렇죠. 어, 굉장히 많네. <laughs> 어, 그래?
일단은 예.
대략 오늘, 예, 지금
대략 일단은 사만 오천 원대 생각하시면 예.
사만 오천 원대.
오늘 그냥 이런 거 줄동 새끼랑.
줄, 줄동? 아, 좀 작네, 이게.
네, 아니 그래도 이거 살쪘어요. 작아도 그나마 싸요.
이거 비싸잖아요? 어이구.
네, 그런 살쪘잖아요. 작아도 배 나왔고 이런 거는 키로에 오늘 만 천 원.
음, 음. 만천 원?
예, 작으니까 그날 이게 막 엄청 작은 거 이런 거는 작더라도 이게 살찐 거만 내가 골라서 산 거라서.
어이, 괜찮네. 어. 음, 음.
그리고 이 심하지가 오늘 많이 비싸요.
어, 올랐구나, 저번에보다.
많이 올랐어요. 삼만 육천 원.
하하.
그때가 좋았어요.
얘는 무슨 고기예요?
이게 우럭 만 구천 원.
음. 어, 이거 좋다. 어? 전어는 어떻게 해?
전어는 오늘 만 천 원씩 팔고 있어요.
그래?
다른 거 작잖아요. 그리고 오늘 안하고도 있고요.
어,
오늘 안하고가 사이즈가 좋아요.
음.
이건 키로에 오늘 만 이천 원 팔고 있어요. 사이즈가 좋아요.
어, 어유, 야, 이건 구이용이네.
큰 걸로. 아니죠.
아니, 새꼬시?
해, 이거는 해코시도 먹고 구이도 되는데 어, 안 하고.
어. 음, 아이고, 야, 그, 힘 좋다. 하하.
어떤 거?
어, 그래?
네, 오늘 잿방어가 이만 이천 원.
얼마라고요?
이로 이만 이천 원 키로에.
이만 이천 원?
지금
어우, 이 전어도 많네. 예?
전어가 오늘 오십 킬로그램 샀는데도 이제 슬슬 제철이 돼갖고 많이 나가죠.
예. 많이 나가죠?
이게 지금 납품 나가는 게 한 지금 한 삼십오 킬로그램에 사십 킬로그램 오늘 이제 제, 제철 되면 한 백 킬로그램씩 나가니까요.
어. 어유,
이걸로 보여드리면 진짜 싼 거예요.
괜찮네.
네, 내가 얘기했잖아요.
음,
어저께는 이만 사천 원씩 나왔어요, 경매가가.
음. 어유, 야, 이 뭐, 예.
빵빵하잖아요.
어유, 좋아요.
사 킬로그램 담았으니 나오고.
어, <laughs>
농어 작은 거는 오늘 만 칠천 원씩.
어,
제주광어가 진짜 많이 올랐어요. 이게 일 점 팔에서 이 킬로그램짜리인데 이만 오천 원.
얼마예요? 음. 어, 교회 다니시나 봐?
아니, 이름을 <laughs> 이렇게 지었어요.
그래?
아, 그리고 우리 제로페이도 돼요. 가게.
아, 여기, 아, 그런 거예요?
예. 제로페이 해드리니까 와서 제로페이 해갖고 가서 사시면은 엄청 싼 거예요, 지금.
음, 음, 음. 근데 이 제로페이는
놓고 가, 내가 이렇게 놓고 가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오롯이 해갖고서는 뭐, 이게 뭐 최성자님 하면은 여기다 이렇게 해놓고 있으면은 가져가시게, 저녁에 늦게 오시는 분들 회는 최대한 늦게 떠갖고 우리 퇴근하기 직전에 이제 회 일괄적으로 싹 떠갖고 세 시 반에서 네 시.
가져가는 거야. 음, 음, 예. 아, 아, 아. 몇 시에 퇴근해요? 세 시 반?
그러니까는 그런 식으로 이제 해갖고서는 놓고 가면은 찾아가시면 돼요.
저녁에, 저녁에 늦게 와도 여기다 놔도 괜찮아?
놓고 가시면 되니까요.
하긴 누가 요즘에 안 가지.
씨씨티비 앞에 있어서 누가
<laughs> 요즘에 뭐, 근데 그렇게 오래 놔둬도 돼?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니까는 얼음을 넣어갖고서는
또 다음 영상을
음.
밑에다가 해갖고서 냉장 딱 하게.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 그런, 아, 그러면 되겠구나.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야, 이건 뭐, 우리 젊은